자, 지금부터 애니메이션의 가장 기초적인 바운싱 볼 애니메이션 하는 것을 포토샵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게요. 가이드라인을 먼저 좀 이렇게 잡아봤어요. 여기 이 자리에서 시작을 하고 한번 떨어지고 반동으로 올라가고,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8프레임인데 최고점에서 떨어질 때까지 8프레임이니까 이쪽에 8프레임이 더 있다고 생각하고, 여기 요 사이가 한 16프레임 정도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다음은 조금 위치가 좀 중력에 의해서 낮아지니까 12프레임으로 이렇게 줄이고, 그 다음에 10프레임, 그 다음에 8프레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, 이 낮아지는 것도 물론 이 공의 탄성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데 일반적으로 한 3분의 2 아니면 중간에서 조금 더 위, 이 정도로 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물론 뭐 정확하게 어떤 수치가 계산돼서 나올 수는 있지만 그거를 다 계산해서 할 수는 없고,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사실적으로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처럼 보이게 하는 게 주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사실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라는 거를 애니메이션의 이제 원칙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볼을 여기 제일 처음에 이 위치에다가 이동시키고, 그 다음에 여기 타임라인이라고 있어요. 타임라인. 여기에 Create Video, 여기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비디오 타임라인보다는 처음에는 프레임 애니메이션이 조금 더 편해서 이걸 눌러줄게요. 시간을 정해야 되는데 시간은 24프레임을 기준으로 하면 0.04쯤 되는데 여기서는 0.05를 계산하기 편하게 한 프레임으로 이렇게 잡고 진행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0.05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1프레임에 여기 위치, 두 번째 프레임을 추가를 하시고 위치를 두 번째 프레임 여기 또 프레임을 추가하고 세 번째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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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 다음에 프레임을 추가하고 여기 또 추가하고 여기 추가하고. 그래서 여기 자꾸 추가하는 게 단축키로 있으면 좋아서 Edit에 보면 키보드 shortcut이 있어요. 여기서 여기 패널 메뉴에 아래쪽에 보시면 좀 전에 비디오가 아니라 프레임, 여기에 저는 여기 단축키를 F4로 설정을 해놨어요. Delete는 일단 필요 없으니까 지워 놓을게요. F4. 그 다음에 한 프레임 앞으로 가는 거 얘를 F6이라고 하고 바로 이전 프레임, 전 프레임으로 가는 거를 F5로 해줄게요. 그러면 여기서 F5, 5, 6, 5, 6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죠. 처음서부터 2, 3, 4, 5, 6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F4를 눌러서 추가를 하고 7,
8, 9, 10, 11, 12, 13,
14, 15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시면 돼요. 가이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진행하는 게 훨씬 수월하죠. 자, 이렇게 34까지 했어요. 34, 35는 지우고, 자, 여기 once가 있는데 얘를 forever로 바꾸고 플레이를 누르면 지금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그런데 제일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가서 가이드라인을 지우면 다 지워지거든요. 괜찮죠? 여기 밑에 줄을 하나 더 그어줄게요. 이거 추가해서 색을 칠하고 얘를 바닥이라고 이렇게 해놓을게요. 가이드는 없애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
괜찮죠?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해볼 수 있는 거는 여기 떨어졌을 때 수축되는 느낌, 그게 있으면 조금 더 좋죠. 그래서 근데 여기 얘를 이렇게 찌그러뜨리면 전부 다 찌그러져요. 얘를 복사를 해야 돼. 복사를 하고 얘만 바꿔치기를 하는 거지. 여기서 자, 이 자리가 8번이니까 8번이라고 쓸게요. 8번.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해서 이렇게 아래로 찌그러들게, 아래로 찌그러든 만큼 옆으로 조금 퍼져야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를 한번 볼게요. 이게 추가가 되면 다 없어지는데 8번을 여기서 지우고 8번에서만 켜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앞에 부분만 한번 보세요. 괜찮죠? 여기 앞에 잠깐 생겼는데 이 키는 여기서 없앨게요. 다시 여기 이 부분하고 느낌이 좀 다르죠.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됩니다.